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어, 이용자들 덕분에 받는 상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오래오래 근무하고 이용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래간만에 종사자 세미나를 개최해 주셔서 정말 한 자리에 모이게 된 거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자, 이 상을 주신 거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이용자들을 보살피면서 어, 근무하겠습니다. 화이팅!
상은 항상 사람을 어, 기분 좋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지나온 팔 년 동안 어, 열심히 달려왔는데 어, 조금 더 이용자들과 함께 달려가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이렇게 <laughs> 뜻, 어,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어, 앞으로도 더 열심히 이용자들을 잘 보라는 의미로 주시는 상으로 알고 더 열심히 잘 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임기 오 년을 남겨두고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요. 이 상을 저희 동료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은데 제가 상을 받게 돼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 더 많은 선생님들이 어, 상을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잘해라는 의미에서 주시는 상인 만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어, 이름 장애인 주간보호센터 전미경입니다. 장애인 주간보호 화이팅!
아, 먼저 귀한 자리에서 귀한 상 주셔서 잘 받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들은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. 장려상이기 때문에 대상까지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 상 받을 줄 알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
어, 이번 우수 사례 프로그램 최우수상을 받게 됐는데요. 너무나도 기쁩니다. <laughs> 어, 다음에는 대상을 받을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최선을 다하는 어, 최고의 품, <laughs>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면에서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우리 모두 우리 센터 이용 장애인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어, 종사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
들고 있는 게 좋아요.
아니, 그게 마이크가 아니고.
아, 이게 마이크, 이게 마이크.
이거야, 이게 마이크라고.
<laughs> 안 해봤, 예. 아, 안 되겠다. <laughs>
엔진 up 다시 한번 찍을 수 있는 거죠? 여기 보면 돼요? 바로 하면 돼요? <laughs> 저희 사회복지 아, 다시 찍을게요. 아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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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됐나요? 예.